재난응급의료 대응체계 교육을 보건소 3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경상남도가 마산의료원을 명실상부한 서민 공공병원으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어린이집과 노인 요양시설을 대상으로 실내 공기질 안전진단을 실시합니다. 경남대표도서관은 장애인을 대상으로 독서 혜택 제공을 위해 장애인 방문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25일부터 27일까지 19년도 보건소 검사요원 교육을 실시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잠시 후 뉴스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 경남방송 장아주입니다. 경상남도가 재난사고 시 현장 대응력 강화를 위한 재난응급의료 대응체계 교육을 보건소 300여 명을 대상으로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은 지난해 밀양, 제천 화재 사고에 이어 지진과 같은 예기치 못한 재난사고가 지속적으로 발생함에 따라 추진됩니다. 또한 가상 시나리오에 따라 모바일 재난의료 상황실을 운영하는 모의 훈련을 실시하고 신속 대응반이 출동해 응급 환자를 치료 가능한 의료기관으로 이송 완료될 때까지 현장에서의 신속한 초기 대응 능력을 높이는 도상훈련도 실시합니다. 아울러 화재, 교통사고와 같은 각종 재난사고의 원인을 분석해 보건소의 신속 대응반 역할과 실제 사고 현장 방지 대책도 논의할 계획입니다. 경상남도가 올해 서민의료복지사업에 4억 2,200만 원을 투입하고 마산의료원을 명실상부한 서민 공공병원으로 육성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는 마산의료원 신축을 계기로 공공의료기관으로서의 역할을 강화하고 서민의료복지 사업을 확대합니다. 2017년부터 서민층 의료비 지원, 저소득층 검진비 지원, 농어촌 무료검진 사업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윤인국 경상남도 보건복지국장은 신축 개원한 마산의료원이 서민 공공병원으로서의 자리를 더욱 확고히 하고 사전 질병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지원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는 실내 공기질에 대한 관심이 높아짐에 따라 도내 어린이집과 노인 요양시설을 대상으로 실내 공기질 안전진단을 실시합니다. 관리 대상 시설에 대해 시군에서 실내 공기질을 측정하고 자가 측정을 통해서 관리되고 있으나 관리 대상 미만 시설의 경우 별도의 관리 대책이 없는 실정입니다. 3월 18일부터 12월 10일까지 실내 공기질 관리 전문 업체 직원이 직접 현장을 방문해 시설 상황에 맞게 실내 공기질 진단을 진행합니다. 한편 일부 개정 법률안이 3월 13일 국회 본회의에서 의결되면서 법 적용 대상 시설이 확대될 예정입니다. 경남 대표도서관은 오는 4월부터 장애인을 대상으로 독서 혜택 제공을 위해 장애인 방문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방문 프로그램은 경남 도내 장애인의 지식 접근 평등을 실현하기 위해 장애인 독서 프로그램을 제공할 예정이며 도서관 전체를 함께 둘러보는 투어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 회당 모집 인원은 5명으로 메일과 전화, 방문을 통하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강현출 경남 대표도서관장은 정보 소외계층인 장애인에게 다양한 지식정보 서비스를 확대 제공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경상남도 보건환경연구원은 보건소 검사요원을 대상으로 25일부터 27일까지 19년도 보건소 검사요원 교육을 실시합니다. 검사요원의 역량을 강화하기 위해 실시한 이번 교육은 연구실 안전 기본 지식은 물론 최신 기술 습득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담당자를 대상으로 한 생물 테러 대비 교육을 마련하고 보건소의 유기적 네트워크를 강화해 비상 발생 시 효율적인 대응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보건환경연구원 관계자는 이번 교육을 통해 보건소 검사요원의 검사 능력을 향상시키겠다고 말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